다음 주 월요일부터 국회 국정감사가 시작이 됩니다. 지금 이제 여야가 증인, 참고인 채택 놓고 팽팽히 맞서고 있는데 매년 맞서는 단골 메뉴가 바로 재벌 총수입니다. 반드시 불러야 된다, 아니다, 빼야 된다 말들이 많죠. 또 해마다 국감 때가 되면 재벌 총수들 무더기로 해외 출장도 가고 막 그랬죠. 자, 근데 미국에서는 빌 게이츠 등 내놓으라 하는 기업가들이 국회에 나가서 증언하는 걸 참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자, 지금 상황 정리해 봅니다. 기획재정위원회 소속 정의당의 박원석 의원 의견을 좀 듣죠. 박 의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여러 상임위에서 여러 명의 재벌 총수 CEO들이 거론되더라고요. 주로 어떤 어떤 분들이 어디서 지금 거론되고 있나요?
우선은 이 정부가 출범하면서 경제민주화를 굉장히 강조했었는데요.
예.
그 경제민주화 정책의 후퇴와 관련해서 재계의 수장이라고 할 수 있는 전경련 회장인 그 GS그룹의 허창수 회장에 대한 증인 신청을 여러 군데서 한 걸로 알고 있고요.
예.
또 지난 정부 시절의 일입니다만 4대강 사업으로 인해서 큰 국가적인 재정 낭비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
실패한 사업으로 기록이 됐는데 그와 관련해서 그 턴키 입찰 담합에 가담했던 재벌 기업들의 CEO들에 대한 증인 신청들이 많이 이루어졌고,
그 담합이라고 하는 건 이미 다 밝혀졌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거긴 주로 어떤 기업들이 지금 들어가 있나요?
우선은 그 현대건설 같은 경우가 포함이 돼 있고요.
예.
또 GS그룹도 포함이 돼 있고, 그리고 롯데그룹도 그 주로는 이제 갑을관계 관련해서 포함이 돼 있고요.
예.
또 이 경제민주화 관련해서는 삼성전자 그 부회장, 또 삼성전자 대표이사 등등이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부회장이면 이재용 부회장 얘기하시는 건가요?
아닙니다. 부회장이 여러분인데요.
아,
권오현 부회장이 정무위원회에서 증인으로 채택이 됐습니다.
예, 예. 기획재정위원회 소속이시잖아요.
네네.
그 기획재정위원회에서는 좀 논란이 되다가 채택된 분이 어떤 분들이 또 있습니까?
우선은 기획재정위원회에서 현재까지는 8명의 증인과 17명의 참고인이 1차 의결이 됐습니다.
예.
논란이 있었던 재벌그룹 총수들 관련해서는 역외 조세회피처에 13개의 페이퍼 컴퍼니를 운영하고 있는 신동민 롯데그룹 부회장 증인 채택을 야당이 요구하고 있는데 여당이 반대해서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예.
또 경제민주화 관련해서 허창수 전경련 회장에 대한 증인 채택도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정부의 경제민주화 정책의 설계자라고 할 수 있는 김종인 전 청와대 경제수석에 대한 증인 채택도 야당은 요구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합의가 안 된 상황이고, 또 4대강 사업과 관련해서 지난 정부에서 4대강 사업 관련 재정정책을 총괄했던 윤증현 전 기획재정부 장관에 대한 증인 신청도 여당의 반대로 아직 합의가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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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예. 예.
합의가 된 사람들 중에서는 그 지난번에 뉴스타파의 보도로 그 역외 탈세 조세회피처의 페이퍼 컴퍼니를 운영한 것으로 확인된 전두환 전 대통령의 장남 전재국 씨와 또 대우 김우중 대우 전 회장의 장남인 김선용 씨에 대한 증인 채택은 여야 간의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예. 예. 아, 뭐 신동빈, 허창수, 이렇게 롯데, 뭐 GS 이런 그 총수들이 포함이 돼 있군요. 그런데 아직 채택이 안 됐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야의 논리를 우선 좀 정리해 주세요. 야당은 왜 부르자고 하는 거고 여당은 왜 안 된다고 하는 건지.
우선은 국정감사는 그 헌법상의 국민이 부여한 권한을 통해서 국정 전반의 어떤 실태와 현황을 점검해보고 또 평가해보고 개선 방향을 모색하는 것이 그 취지라고 생각합니다.
예.
충실한 국정감사를 위해서는 필요하다면 누구나 국정감사의 증인으로 채택을 할 수 있도록 현행 헌법과 법률이 보장을 하고 있고요.
예, 예.
거기에는 어떤 특권도 인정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근데 매번 이 국정감사 시기가 오면 새누리당은 주로 기업인들, 특히 재벌 총수들에 대한 야당의 정당한 국정감사 증인 채택 요구에 대해서 노골적으로 반대하고 재벌 감싸기를 하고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이번에 증인 채택 거론된 명단만 보더라도 4대강 사업이라든지 또 경제민주화 정책의 후퇴라든지 국정 현안과 긴밀히 관계된 그런 증인들임에도 불구하고 단지 재벌그룹의 총수라는 이유로 증인 채택에 반대한다는 것은 누가 보더라도 재벌 감싸기라고 보여지고요.
예. 예. 예.
그런 점에 대해서 국회의 권위를, 권능을 스스로 떨어뜨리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근데 야당 쪽에서는 굳이 재벌 그 총수가 나와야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담당 실무자 이런 사람이 나오는 게 더 정확한 사실을 파헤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이런 시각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재벌 그룹이라는 것은 의사결정의 실질적 권한을 총수 1인이 거의 갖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경제민주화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계속 해오고 있는 것이기도 하고요.
예.
실질적인 그 결정권을 행사하는 재벌 총수가 나오지 않고 그 밑에 그 예를 들어서 뭐 고용된 기업의 CEO라든지 나오는 것은 문제의 본질에 접근하는 데 있어서 대단히 제한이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고, 저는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한 건데 국정감사에 고용된 사장은 나와도 되고 재벌그룹의 오너는 나오면 안 된다는 식의 그런 발상 자체를 도저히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예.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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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논리도 이해가 됩니다만 또 상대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4대강 사업에 담합했다. 그래서 뭐 재벌 총수를 부르면 자신은 구체적 내용을 모른다. 그건 실무자들이 처리한 일이다. 혹시 이렇게만 답변하고 말지 않을까요?
재벌 총수들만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일례로 국토교통위원회에서 현재 증인 채택된 그 기업의 CEO들을 보면 허창수 GS그룹 회장, 또 정몽규 현대산업개발 회장도 포함이 되어 있지만 실무선이라고 할 수 있는 현대건설 사장, 또 대우건설 대표, GS건설 대표 이사 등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아, 아하, 예.
그렇기 때문에 무턱대고 야당에서 재벌그룹의 총수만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은 실제와 다른 그런 그 선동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예, 예. 그러니까 포함해서, 예, 예.
충분히 그 사안의 경중을 가려서 합목적성을 가지고 증인을 요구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기업 측에서는 근데 그 굳이 그냥 재계를 망신 주기 위해서 부르는 것일 뿐이다. 이렇게 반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논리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선은 국회에서도 새누리당 의원들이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것은 야당 국회의원들의 정당한 의정활동을 대단히 폄훼하시는 그런 말씀이라고 들려지고요.
예.
물론 과거에 증인을 불러다 놓고 제대로 질문도 안 하고 또는 그 목적과는 좀 벗어난 호통치기식의 그런 국정감사를 했던 전례도 있습니다.
예. 맞아요. 예, 예, 예.
그런 낡은 관행은 국민들 앞에서 저는 더 이상 인정되거나 용납되기 어렵다고 보여지고요.
네.
문제는 그 증인을 채택할 때 얼마나 합목적성이 있는가, 그리고 실제 국정감사 과정에서 증인 채택의 목적에 충실하게 국정감사가 이루어지는가라고 생각합니다.
예.
무턱대고 그 기업의 총수들을 증인을 신청하면 호통치기 위한 혹은 망신 주기 위한 것으로 몰아붙이는 것은 저는 그 예의도 아니고 저는 국회의원의 의정활동에 대해서 스스로 폄하하는 그런 식의 발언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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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기업에서도 더 이상 그런 식의 이 회피 논리를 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뭐 해마다 이렇게 증인 채택 여부를 둘러싸고 일단 논란이 빚다가 뭐 일부라도 이제 채택이 되면 그 다음에는 불출석하는 게 또 그동안 관례 아니었나요? 해외 출장 가버리고.
네, 그런 문제점들이 있었죠. 현행 그 국회에서의 증언 및 감정에 관한 법률에 보면 정당한 사유 없이 불출석한 증인에 대해서는 검찰에 고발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문제는 이 역시 여야 합의로 상임위가 의결할 때만 가능하고요.
그렇죠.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국회 정무위 국감에 정당한 사유 없이 불출석했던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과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 그리고 정지선 현대백화점그룹 회장이 국회 고발에 따라서 재판에 회부돼서 벌금형을 선고받았던 전례가 있고요.
예.
단골 메뉴가 이제 그 해외 출장인데요.
그렇죠.
지난해 그 신동빈 롯데그룹 부회장에 대한 그 법원의 판결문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따끔한 경고가 있었습니다.
네. 뭐라고요?
이번에는 벌금형으로 끝나지만 또다시 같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지면 최대 징역형까지 선고할 수 있다.
예. 예.
이런 그 내용이 판시되어 있기 때문에 해외 출장을 핑계로 한 그런 관행적인 국감 불출석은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다는 것이 법원의 어떤 판결로도 저는 이미 확립이 돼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이게 여야 합의로 상임위 의결 거쳐서 고발되면 지금 처벌 규정이 어떻게 돼 있어요?
처벌 규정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
그런데 관행적으로는 그 벌금형에 처해졌던 것이 사실이고요.
근데 재벌 총수들한테 1,000만 원 이하라는 게 뭐 돈이 이게, 예, 예, 예.
그렇죠. 큰 돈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관행적 불출석하고 고발당하더라도 벌금 내고 마는 이런 식의 그 문제점들이 반복이 됐는데 이에 대해서도 좀 처벌 규정을 강화해서 실효성을 높여야 될 필요가 있다.
예. 예.
이런 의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건 아예 벌금형을 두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뭐 처음인 경우에는 벌금형을 줄 수 있다 하더라도 같은 이유로 정당한 사유 없이 불출석한다면, 그리고 그것이 누범인 경우에는 벌금형이 아닌 형사처벌을 하는 것이, 벌금형 이상의 형사처벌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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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 네.
제가 시작하면서 얘기했습니다마는 미국에서는 뭐 빌 게이츠 같은 분도 국회 나가서 증언하고 하는 걸 참 쉽게 자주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98년에 빌 게이츠 당시 마이크로소프트 회장이 MS 윈도우 시장의 독점 관련해서 청문회에서 의원들에게 호된 추궁을 당했던 적이 있고요.
예.
가장 최근에는 2008년 금융위기 당시에 골드만삭스와 JP모건과 같은 그런 금융회사들의 CEO들과 또 당시 파산위기에 놓였던 이른바 빅3 자동차 회사 CEO들도 줄줄이 의회 청문회에 불려나갔습니다.
예, 예.
그런데 미국에서는 의회의 어떤 청문회에 기업인을 증인으로 불렀다고 해서 경제가 어려운데 왜 기업인들을 부르냐, 이건 민간인에 대한 감사다, 이렇게 문제 삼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들어보지를 못했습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경제인들을 국회 청문회나 혹은 국회 국정감사의 증인으로 부르는 것을 마치 대단히 문제인 것처럼 이렇게 배관시하는 논리는 사실은 외국의 사례를 보더라도 찾아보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쨌든 지금 제도상은 근데 여야가 합의해야 증인으로 부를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여당이 합의하지 않으면 표결을 할 수는 있는데요.
예.
국회 구성상 몇몇 상임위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여당이 다수이기 때문에 표결로 갔을 경우에 증인 채택될 가능성은 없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그럼 그 증인 채택 제도도 좀 개선할 필요가 있을까요?
우선은 현재 같은 경우에는 임의동행 방식의 동행명령 제도인데요.
예.
보다 강력한 규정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불출석 증인에 대한 국회 고발 요건이 좀 완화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 전에, 그러니까 증인 채택할 때 꼭 여야 합의가 되어야만 하는 이것도 조금 문제이지 않나, 그래서요.
네네. 그 부분에 관해서는 국회의원이 헌법기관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헌법기관이 요구한 증인에 대해서는 증인 채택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예외적으로 그에 대해서 심각한 이견이 제출될 경우에 제외하는 이런 관행을 확립하는 것이 타당하다, 이런 견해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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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도를 고쳐야 할 게 사실 한두 가지가 아니군요. 말씀 들어보니까. 네. 오늘 여기까지 말씀 일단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의당의 박원석 의원이었습니다.